자, 오늘은 안경으로 왔습니다. 안경섬 남녀도 동쪽에다 배를 잡았습니다. 아침에 첫수입니다. 첫수. 어저께 안경섬이 저 반대쪽에서 대박이 났습니다. 저기서 팔십 마리씩 잡아갔습니다. 부시리 참돔을. 그래 오늘은 저 가니까 자리가 없어가지고 일로 도망왔는데 지금 현재 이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 인천에서 오신 분입니다. 저기 작년, 아니 작년이지. 작년에 저 우리 저 케이비에스 촬영하실 때 그 모닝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촬영할 때 같이 하신 분입니다. 이 뭐, 뭐야? 이 뭐야?
이거 뭐야?
어, 참돔이네, 참돔. 오, 참돔. 자, 사이즈 좋습니다. 예. 참돔 한 오십오, 육십, 육십까지, 야, 턱걸이 정도 되겠습니다. 자, 요걸 개척해 보겠습니다. 자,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자리 한번 옮겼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 자, 저 뒤에서 낚시하다가 저 앞쪽으로 옮겼습니다. 옮겨가지고 부시리, 알부시리 몇 마리 잡고, 자, 여기 요거는 제법 사이즈가 있어 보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제법 시굽니다. 자, 구경 봅시다. 자, 부시리. 네, 축하드립니다. 아, 터잡았. 지금 대부시리 느낌 오는 두 방 터잡았어요. 내가 선장이 잔다고 잘 때 몇 방 터뜨렸는데 그건 내가 하긴 못했고, 저쪽 사장님 한 명 십이 호 목줄 한번 날리보고. 자, 아이고 참. 그 시간. 자, 오늘 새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 지금 대부시리가 들어왔습니다. 이 대부시리 다 터잡고 목줄 칠 호줄로 세팅하니까, 자, 빅토리에서는 칠 호줄하고 지금 십이 호줄 두 개 끄잡아냈으니까 알아서 사용하세요. 자, 서울에서 대진여객 소속에 두 분 같이 오셨습니다. 대진여객 많이 이용해 주세요. 그 운전사가 오백 명이나 된답니다. 자, 서울에 가실 때에, 자, 넉넉히 챙기 가실라 하면은 부지런히 낚시하셔야 됩니다. 자, 거기 가까이 왔습니다. 자, 이 사이즈 좋아지네. 아니, 목줄 알아서도 세팅하세요. 자, 푸시고 축하드립니다. 뭐야? 참돔, 참돔. 야, 참돔 아니네. 알이네, 알.
이런 거는 드롭통해야지.
뭐야? 예, 푸시고, 푸. 왔어, 왔어, 왔어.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인천에서 오신 사장님, 아까 전에 대부실 한 마리 터져왔습니다. 그건 분명히 대부실 맞았습니다. 느낌이 오잖아요, 느낌이. 자, 요거는 대부실 같지는 않고 짱짱한, 짱짱한 채비입니다. 이 사장님은. 예, 스텔라 니래. 이거 암홍자입니까? 예, 암홍자의 오 대입니까? 사 호 대. 예. 자, 낚싯대 각 잘 맞추시고, 아, 부시리. 예, 푸시고. 아, 아까 전에 이쪽 사장님도 대부실 한 마리 나왔습니다. 요거, 요것도, 요것도 작지, 작지가 않다. 야, 이거 뻗대기 들어간다. 조심하세요. 예, 부시는 작아도 힘쓸 건 다 씁니다. 자, 그만 감으시고, 예, 공기 살짝 미시고, 자, 푸시고, 예. 예, 축하드립니다. 예, 빅토리 오늘 흘림 조황 올립니다. 오늘 생각보다 조금 빨리 놓았습니다. 닷줄이 자꾸 끊어지는 바람에 그 포인트에서 조금 빨리 철수했습니다. 오늘 손님들 한 시간 정도 빨리 철수했는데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개척할 만한 사이즈는 없습니다. 그 개척 안 했고 중부시리들입니다. 요거 참돔 아까 오십육이가 오십오가 요거 한 마리 좀 괜찮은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상사리 거 잡어. 자, 내일도 아침 일찍 출발합니다. 오늘 오신 분들 고생 많았습니다.